국가적 차원에서는 그 드론 수요 창출, 드론 수요 창출을 위하여 국가에서도 그 어떤 법규라든지 그다음에 드론의 어떤 그 종류 선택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많이 완화되어서 그 항공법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많이 완화되어서 드론을 그나마 쉽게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취득할 수가 있어서 수요가 굉장히 많이 창출되었어요. 그래서 현재 2018년 기준으로 약 한 3,000명 정도의 산업드론 그 면허자들이 탄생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협회에서는 작년에 한 120명 정도의 지도자를 양성을 했고, 그래서 현장에서 여러 직업군에서 열심히 드론 교육에 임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지금 그 방제 드론이라든지 또는 이제 드론의 그 종류가 여러 가지 활용함에 따라서 유통업계라든지 이런 쪽으로 이제 하는데, 지금 세계군에서 후발 국가로 있다가 지금은 어떤 중진 국가로 도입하는 그런 상황이라서 국가 정책도 많이 완화된 상황이라서 전년도 비해서 이제 올해는 굉장히 많은 수요 창출도 있고 세계적으로 한국의 드론이 많이 전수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그 협회에서도 지도자 양성도 한 200명 정도를 해서 산업 드론과 연계시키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고, 두 번째는 아시아 국제 선수권 대회를, 스포츠 비행 드론 선수권 대회를 우리나라에서 개최를 해서 각국 선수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데 중점을 두고 사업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국내에서는 그 산업 드론 자격을 취득을 하려면 그 수강료가 300-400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그래도 쉽게라기보다 이제 접근하기가 좀 수월한데, 특히 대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 수강료가 너무 고가이다 보니 접근하기 굉장히 힘든 상황이라서 그러한 청년들을 위해서 또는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국가의 그 어떤 지원 정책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협회에서도 산업 드론의 발전을 위해서 산업 드론에 접목할 수 있도록 철저한 그 교육을 하고 있고, 또 저비용으로 드론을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저희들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